공포를 극복하고 불행의 뿌리를 끊어버리는 기도. 인간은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신의 자기 실현으로서 이 세상에 생을 얻은 것이므로 신의 무한을 자기 안에 포장, 즉 간직하고 있으며 그것을 실현하는 것이 그의 사명이다. 내가 희망하는 것은 신이 내 안에 계셔서 그 실현을 희망하시는 것이므로 무한력이 나의 배후에 있어 그것을 실현할 때까지 밀고 나아가게 하신다. 그러므로 내가 원하는 것으로서 실현되지 않는 일은 결코 있을 수 없다. 나는 이 진리를 지금 한층 깊이 안 것이다. 나는 지금 이 진리를 깊이 알았기 때문에 결코 나의 희망이 실현되지 않는다는 공포나 불안이 엄습하는 일은 없다. 성경 천사의 말씀에는 두려움이 사라지면 일체의 불행은 소멸하리라 라고 가르치고 있다. 공포심을 일으키는 자는 마음에 그린 두려워해야 할 것을 자기의 염의 힘에 의해 끌어들이고 그것을 실제로 현실화하는 것이다. 구약 성서에 있는 욥이라고 하는 성자는 실로 훌륭한 사람이었지만 두려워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간난과 고통을 만나고 내가 두려워한 것 모두 나에게 덤벼들었다고 말하고 한탄하고 있는 것이다. 신은 결코 우리들에게 간난을 베푸시지는 않았고 고통을 치르게 하는 분도 아니다. 간난과 고통은 결코 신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다. 그것은 스스로 두려워하고 공포심에 젖어 두려워할 일을 상상해서 그 상상력이 구체화해서 간난이나 고통이 나타나는 것이다. 이것이 운명이 인간에게 간난이나 고통을 가져온 마술의 씨앗이다.
지금까지 우리들은 인간은 신의 자식이고 신의 실현이라는 진리를 알았고 일체의 악이나 불행은 신이 만드시지 않았으므로 본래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으며 마치 간난이나 고통을 있는 것처럼 나타내서 보여주고 있을 뿐의 마술의 씨앗임을 안 것이므로 이미 운명이라고 하는 마술사도 우리들을 속여서 본래 존재하지 않는 불행, 병, 가난, 다툼 등의 괴로운 일들이 있는 것처럼 나타내 보여줄 수는 없는 것이다. 이미 내 앞에 일체의 불행은 사라졌다. 이미 내 앞에 일체의 재앙은 사라졌다. 이미 내 앞에 일체의 병은 사라졌다. 이미 내 앞에 일체의 부조화는 사라졌다. 우리들은 모두 신의 자식이므로 신의 자식끼리 다툰다고 하는 일도 있을 수 없다. 내가 가는 곳 모두 조화를 이루고 내가 가는 곳 모든 사람은 기쁨에 충만되고 번영은 신의 자기 실현으로서 나타나오고 축복의 말과 신을 찬양하는 소리로 채워진다. 참으로 지금 여기에 나의 가정에 천국 정토가 실현하고 있는 것이다. 이 진리를 알게 해주신 신에게 감사드립니다. 공포를 극복하고 불행의 뿌리를 끊어버리는 기도. 인간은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신의 자기 실현으로서 이 세상에 생을 얻은 것이므로 신의 무한을 자기 안에 포장, 즉 간직하고 있으며 그것을 실현하는 것이 그의 사명이다. 내가 희망하는 것은 신이 내 안에 계셔서 그 실현을 희망하시는 것이므로 무한력이 나의 배후에 있어 그것을 실현할 때까지 밀고 나아가게 하신다. 그러므로 내가 원하는 것으로서 실현되지 않는 일은 결코 있을 수 없다. 나는 이 진리를 지금 한층 깊이 안 것이다.
나는 지금 이 진리를 깊이 알았기 때문에 결코 나의 희망이 실현되지 않는다는 공포나 불안이 엄습하는 일은 없다. 성경 천사의 말씀에는 두려움이 사라지면 일체의 불행은 소멸하리라 라고 가르치고 있다. 공포심을 일으키는 자는 마음에 그린 두려워해야 할 것을 자기의 염의 힘에 의해 끌어들이고 그것을 실제로 현실화하는 것이다. 구약성서에 있는 욥이라고 하는 성자는 실로 훌륭한 사람이었지만 두려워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간난과 고통을 만나고 내가 두려워한 것 모두 나에게 덤벼들었다고 말하고 한탄하고 있는 것이다. 신은 결코 우리들에게 간난을 베푸시지는 않았고 고통을 치르게 하는 분도 아니다. 간난과 고통은 결코 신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다. 그것은 스스로 두려워하고 공포심에 젖어 두려워할 일을 상상해서 그 상상력이 구체화해서 간난이나 고통이 나타나는 것이다. 이것이 운명이 인간에게 간난이나 고통을 가져온 마술의 씨앗이다. 지금까지 우리들은 인간은 신의 자식이고 신의 시련이라는 진리를 알았고 일체의 악이나 불행은 신이 만드시지 않았으므로 본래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으며 마치 간난이나 고통을 있는 것처럼 나타내서 보여주고 있을 뿐의 마술의 씨앗임을 안 것이므로 이미 운명이라고 하는 마술사도 우리들을 속여서 본래 존재하지 않는 불행, 병, 가난, 다툼 등의 괴로운 일들이 있는 것처럼 나타내 보여줄 수는 없는 것이다. 이미 내 앞에 일체의 불행은 사라졌다. 이미 내 앞에 일체의 재앙은 사라졌다. 이미 내 앞에 일체의 병은 사라졌다. 이미 내 앞에 일체의 부조화는 사라졌다.
우리들은 모두 신의 자식이므로 신의 자식끼리 다툰다고 하는 일도 있을 수 없다. 내가 가는 곳 모두 조화를 이루고 내가 가는 곳 모든 사람은 기쁨에 충만되고 번영은 신의 자기 실현으로서 나타나오고 축복의 말과 신을 찬양하는 소리로 채워진다. 참으로 지금 여기에 나의 가정에 천국 정토가 실현하고 있는 것이다. 이 진리를 알게 해주신 신에게 감사드립니다.